달콤한 음식이 너무 당기는데 혈당 걱정은 되시죠? 그럴 때 딱 좋은 건강도 챙기고 단맛도 즐길 수 있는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한 재료 익힌 양파입니다. 네, 그 흔한 양파인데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잘 익혀서 먹는 거죠. 양파는 익히면 단맛이 확 살아나는데요. 이 단맛은 설탕처럼 급격히 혈당을 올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뇨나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효과가 많아요. 양파 속에는 케르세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벽을 튼튼하게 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줘요. 엘디엘, 즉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주는 역할도 합니다. 실제로 미국 에이앤엠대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양파 반쪽만 먹어도 에이치디엘이 평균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고 해요. 그러니 혈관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께 정말 좋은 식품이죠. 게다가 양파는 내장지방 감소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일본 국립농업식품연구센터에서는 십이 주간 양파 가루를 꾸준히 먹은 그룹이 눈에 띄게 내장지방이 줄어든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양파는 열을 가하면 단맛이 훨씬 더 강해지는데요. 그 이유는 프로필메르캡탄이라는 성분 덕분입니다. 이 성분은 설탕보다도 오십 배에서 칠십 배 정도 단맛이 강하다고 알려졌어요. 그래서 볶음 요리나 스튜에 양파를 넣으면 그 자체로 깊은 단맛을 내주면서 설탕이나 다른 조미료가 필요 없어집니다. 맛도 살리고 건강도 지킬 수 있는 똑똑한 방법이죠. 또한 양파의 단맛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지 않기 때문에 당뇨를 걱정하는 분들께도 매우 안전한 식재료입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양파를 썰 때는 결대로 자르기보다는 결을 가로질러 자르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자르면 항산화 성분인 알리신이 더 잘 나오거든요. 그리고 자른 양파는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공기 중에 그냥 두세요. 이 과정에서 몸에 좋은 유효 성분이 더욱 풍부하게 생성됩니다. 조리할 때는 올리브유나 카놀라유 같은 건강한 기름에 볶는 것이 좋고요. 불은 너무 세지 않게 중불에서 천천히 익히면 양파의 단맛이 천천히 퍼지며 더 깊은 풍미를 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소개할게요. 양파 껍질 그냥 버리지 마세요. 양파 껍질에는 케르세틴이 오히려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껍질을 잘 씻어서 물에 넣고 끓이면 케르세틴이 우러나와 몸에 좋은 차처럼 마실 수 있어요. 국물 요리를 할 때 육수처럼 사용해도 좋고요. 또 양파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은 열을 가하면 아조엔이라는 물질로 변하는데 이 아조엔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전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즉, 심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된다는 얘기죠.
뿐만 아니라 인슐린 분비도 촉진해 당 조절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양파가 단순한 조미채소가 아니라 진짜 건강식품이라는 걸 느끼셨을 텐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맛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아무리 몸에 좋아도 맛이 없으면 먹기 힘들잖아요. 근데 익힌 양파는 단맛이 꽤 강해서 단맛이 당길 때 아주 좋은 대체식품이 될 수 있어요. 달콤한 디저트를 줄이기 어려운 분들, 식사 중에도 단맛이 땡기는 분들, 그리고 혈당 조절을 고민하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볶음밥에 넣어도 맛있고 스프나 스튜에 푹 익혀서 넣어도 너무 좋습니다. 샌드위치 속에 양파를 구워 넣으면 감칠맛이 확 살아나요. 자연에서 온 천연 단맛 그리고 건강을 지키는 식재료. 우리가 매일 스쳐 지나가던 양파, 이제는 제대로 알고 제대로 활용해보면 어떨까요? 단맛 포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익힌 양파로 충분히 달콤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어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건강한 식생활 저희와 함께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